하지만 마음속에서는 시간을 말할 때 이렇게 생각해. 초, 아니, 동물들 사용해서 생각해. 개미초, 돼지분, 늑대 시간, 물소, 물소 날, 아니면 일, 나방주, 개구리, 개구리 달, 뱀년. 더 큰 시간 단위에서 화질 몸속에서는 서로를 죽이거나 곤란하게 해. 잘 알려줄게. 분돼지는 초개미를 어, 자꾸 밟혀 죽어, 죽여. 늑, 늑대 시간은 돼지분이 집들을 다 부서뜨려. 그냥 이끼 불고 막 그래서. 물소 일은 늑대 시간을 들이받아. 나방, 나방 일주일은 물소 일이나 하루를, 아니, 에다가 독을 놓아서 몇 주 만에 죽이, 죽여. 개구리, 어, 개월은 주, 주, 나방을 먹어. 뱀은 개구리, 개월 잡아먹어. 그리고 초가 육십 개 모이면 분이 되잖아. 하지 마음에도 마찬가지야. 초개미들이 육십 개 서로 부딪히면 어, 분돼지가 돼.
분이, 아니, 분, 일 분이 육십 개 모이면 한 시간이 되잖아. 하지 마음에서 그래. 분대지가 육십 마리 서로 부딪히면 늑대 시간이 돼. 늑대, 늑대, 아니, 시간이, 어, 이십사 개 모이면 하루가 되지. 하지 마음에서 마찬가지야. 늑대 시간이 이십사 마리 부딪히면 날, 날 아니면 일, 한, 어, 물소가 돼. 일, 일곱 개가 모이면 일주일 되자 하지 마음에서 그래. 물소날, 어, 일곱 마리가 서로 부딪히면 나방 일주일이 돼. 나방 일, 그리고 일주일에 네 개에서 세 개 모이면 한 달이 되자 하지 마음에서 그래. 나방, 나방, 어, 주가 세 마리에서 네 마리 부딪히면 랜덤으로 가면 개구리, 개구리 돼. 개구리 열두 개 모이면 일 년이 되자 하지 마음에서 그래. 년 개구리, 아니, 어, 개울 개구리들이 열두 마리 서로 부딪히면 뱀 아니면 구렁이 년이 돼.
그럼 개미분 몇 마리가 모여야지 뱀 한 마리가 돼?
어, 그거는 너무 큰 수인데 어차피
응,
개미들이 뱀을 디펜스를 해.
응, 응,
개미들이 조그만 연 땡땡한 게 있거든?
응,
그걸로 개, 어, 그 뱀을 물면, 뱀을 몰래 물면 뱀이 아파가지고 병이 들어서 죽어.
응, 응. 근데 왜 그 시간의 단위들이 서로 그렇게 이렇게 사이좋게 안 지내고 그렇게 싸워?
싸운 게 아니야.
응,
그냥 하준이가 처음에 없었는데, 처음에는 초개미랑 돼지 분이랑
응, 응,
아우아우 시간, 아니, 늑대 시간밖에 없었어.
응,
근데 December 한 일주일 전에 날, 날 물속을 만들었어.
응,
그 다음에, 건데, 날 물속은 처음 만든 게 아니야.
응,
그때, 아까 설명해준 거 말고, rest of it은 올해, 올해 깊숙이 만들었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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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원래는, 근데 여섯 살 때는 초개미도 없었어.
응. 그렇구나.